예, 박문각에서 행정학을 전하고 있는 최욱진입니다. 저는 오늘 행정학 공부법하고요, 간단한 커리큘럼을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그 7080 공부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의미가 뭐냐면 70점 이상을 수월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공부법이 되겠습니다. 뭐 행정학에 대한 얘기를 논하기 전에 행정 자체가 조금 낯설 거예요. 행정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행정부의 그 모든 활동에 대한 것을 다루는 게 바로 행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행정부의 활동에 관한 지식을 싹 모아둔 게 행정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나는 행정사 할 건데 행정학은 왜 배우지? 그런 생각을 사실 공부하다 보면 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업무를 처리하는 대상 자체가 행정부 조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행정부가 하는 활동은 무엇이고 그 안에서 일하는 공무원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이런 내용을 다루는 행정학을 행정사 1차 시험에서 보고 있는 것이죠. 뭐 공부법을 논하기 전에 제가 간단한 통계 현황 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이번에 10회 행정사 시험 통계 내용이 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체크한 부분만 잘 보시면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10회 행정사 1차 시험에서 응시 인원은 500명 정도 증가가 됐어요. 점점 응시하는 사람들 자체가 좀 많아지고 있는 실태가 되겠고, 9회 1차 시험 합격률하고요, 10회 1차 시험 합격률이 지금 나와 있죠. 지금 보시면 9회는 여러분 처참했어요. 29%밖에 안 됐어요. 1차 시험이 어려웠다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10회 1차 시험 합격률은 어때요? 45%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10회 행정사 시험 1차 시험의 난이도는 평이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보실 게 이제 22년도하고 21년도 과목별 통계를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21년도 시험 자체가 아까 행정법 선생님께서 소개해 주신 9회차 통계 내용이 되겠죠. 거기에서 보시면 행정법 같은 경우에는 과락률이 34.79%, 그 내용 아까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행정학 강사니까 행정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21년에 행정학 개론 같은 경우에는 평균 점수가 51점이었어요. 그리고요, 과락률이 여러분 어때요? 26%잖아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민법이라든가 행정법에 비해서는 낮은 편이에요. 행정학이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조금 수월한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밑에 일반 행정사 기준으로 22년 통계가 나와 있는데 역시나 평균 점수 59점이에요. 높은 편이고요. 과락률이 어때요, 여러분?
15%죠. 그러면 더 낮아졌어요. 그렇죠? 이 말 자체가 뭐냐면 여러분 행정학 공부하실 때 절대 긴장하지 마세요. 행정학은 어려운 과목이 절대 아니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1차 합격을 하는데 효자 과목으로 작용이 될 거예요. 되게 수월합니다. 공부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행정부의 그 모든 활동에 대한 지식을 다 아우르고 있는 게 행정학이기 때문에 그 지식의 내용으로만 놓고 보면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사이즈 자체는. 근데 이거를 절대 다 공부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는 70점 이상만 받아도 수월하게 1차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수업 시간 때도 항상 전화해 드리는데 기출 부분을 잘 공부하셔야 돼요. 왜 우리가 기출은 진리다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행정학 공부도 기출을 공부 잘 하셔야 되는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기출 공부가 중요하긴 한데 기출된 모든 지식이 다 중요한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므로 기출된 내용 중에서 강사가 기출 출제 빈도가 높은 거를 잘 가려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기출을 자세하게 공부하실 필요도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기출된 것 중에서 중요한 걸 열심히 잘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강사가 판단을 했을 때 약간의 부수적인 영역도 우리가 확장해 나가면서 공부를 하면 되겠다. 이게 기본적인 전략이에요. 행정학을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보통 어떻게 공부를 하시냐면 기출 중심으로 잘 이해하고 암기하면서 확장하는 형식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행정학과 관련된 모든 지식을 자세하게 공부하는 방법이죠. 이건 절대 안 되는 거죠. 요거부터 코어부터 공부하시고 조금씩 확장해 나가셔도 행정사, 행정학 같은 경우에는 아우 수월하게 공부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출제 범위가 뭐냐, 행정학에서. 이거는 산업인력공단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행정학에서 출제 경향은 전범위에서 고르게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행정학은 크게 봤을 때요, 총론이 있고 각론이 있어요. 그러면 총론은 행정학 기초에 대한 부분입니다. 기초예요. 그리고 행정학 총론에서 가장 많은 문제가 나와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수업을 할 때 이 총론에서 조금 힘을 주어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각론이 이제 다양하게 있는데 이거를 버리시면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돈 관리에 대해서 배우는 재무행정에 대해서 잘 모르겠네. 이거 제끼자. 이거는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전범위를 통독하기는 하되 각 파트에서 시험에 출제되는 부분이 정해져 있다는 뜻이에요. 8개의 파트를, 각론 포함해서 8개의 파트를 절대 자세하게 공부하실 필요는 없고 각 파트에서 제가 중요합니다. 이거 내년에 시험지 펼치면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 중심으로 정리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8개의 파트가 있다고 가정한다면 각 파트별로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영역은 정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행정학 책 받고 모든 거 자세하게 공부해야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란 뜻이 되겠습니다. 행정학과 관련해서 이제 커리큘럼 좀 소개를 드릴게요. 9월에 개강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9월에 처음에 이제 11월 중순 정도까지 기본이론 강좌가 쭉 진행이 돼요. 그러면 이 기본이론 강좌에서는 여러분들이 학원에 등록을 하시면 기본서를 받으실 거 아니에요. 그 기본서를 가지고 쭉 이해하고 통독하는 과정이에요. 이 기본서는요, 철저하게 행정사 시험에 맞는 내용만 들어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기출문제 날씨 추워질 즈음에 이제 풀게 되죠. 그리고 나서 요약 강의를 들어가게 돼요. 이 요약 강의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기본서로 진행이 돼요, 여러분. 똑같은 교재예요. 교재 변함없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예상 문제 좀 풀어보고 모의고사라든가 특강을 진행한 다음에 마치게 된다. 전체적인 틀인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선생님 22년과 23년을 나눠서 지금 커리를 구성했는데 어디가 제일 중요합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22년 강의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죠. 이 22년 강의가 왜 중요하냐? 기출 데이터에 대해서 자세하게 들여다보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23년 이제 커리 같은 경우에는 22년에 배웠던 걸 가지고 정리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약간 심화적인 부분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에 행정학의 경우에 무게중심이 여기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뭐 커리큘럼을 수행하기 위한 이제 교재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교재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교재 아직 못 받으셨죠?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번에 만드느라고 진짜 힘들었어요. 교재 토탈 페이지는 360페이지예요. 페이지 수가 360페이지. 그 360페이지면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수월한 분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적어가지고 충분히 고득점까지도 가능하세요. 무리가 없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 그러니까 행정학의 경우에는 기본서, 그러니까 타학원 제가 말씀드릴게요. 타학원 같은 경우에 보통 수업 들으러 가면 기본서가 있대요. 그러면서 책을 탁 사요. 보지 않아도 눈에 훤하죠. 기본서 사잖아요. 800에서 1000피예요. 행정학. 그러면 상식적으로 이거 우리 공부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아, 저는 기본서는 참고서로 사용을 하고 부교재로 수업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아요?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여러분. 그럼 부교재는 좀 얇아요. 근데 이런 방식이 여러분께 좋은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그게 아니라 애초에 이 기본서 자체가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으면 제일 깔끔하잖아요. 그렇죠? 1년 동안 계속 보면 되니까. 속지를 좀 들여다보면 복잡한 이제 텍스트로만 가득 차 있는 게 아니라 좀 구조도를 그려놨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개념들을 아우르고 있는 전체적인 틀을 좀 잡아주고, 그리고 이 개념들을 설명하는 개념들이 여기 들어있겠죠. 키워드들이. 그리고 이 키워드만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요약집이니까 이건 이론서잖아요. 키워드를 설명한 내용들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어찌됐건 행정학이라는 과목도 암기를 해야 되는 요소는 어느 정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암기를 하려면 기본적인 전제가 그래도 한 번 봐서는 안 되잖아요. 여러 번 봐야 되는데 여러 번 보기가 쉽게끔 교재가 구성되어 있어요. 이런 게 구조도 같은 것들이 처음에는 약간 암호같이 와닿을 수 있어도 수업을 듣고 교재를 반복하다 보면은 그냥 저 구조도만 잘 봐도 저 내용을 다 반복하시는 거예요. 수월하게 회독하실 수 있다. 다른 페이지도 한번 볼까요? 뭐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텍스트로만 다 설명하는 게 아니라 구조를 잡고 전체적인 그림을 통해서 수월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정돈을 잘 해두었습니다. 보통 선생님 그러면 교재 자체가 페이지가 좀 많지 않은데 문제 같은 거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기출 OX가 200개가 들어있어요. 200개. 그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파트별 공부를 마치시고 이게 다 행정사 기출이에요, 여러분. 행정사 기출에 대해서 쭉 풀어보시고 하나하나 선지마다 해설을 빠짐없이 다 해뒀어요. 그래서 행정사, 행정학에 대해서는 그냥 저 교재 하나 가지고 잘 보시면 다른 교재 절대 보실 필요 없어요. 공부하시면서 이런저런 필기하실 일도 별로 없어요. 그냥 이론서 잘 보시면 돼요. 공부하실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끝낼게요. 많은 분들이 은근히 실수하는 면이 있어요. 첫 번째, 공무원 문제집 별도로 사서 풀지 마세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선생님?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신 분들도 인터넷상에서 보면 있어요. 그러지 말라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공무원이라든가 군무원에서 행정학을 수업하거든요. 그럼 그게 무슨 뜻이냐면 공무원 행정학의 시험 범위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공무원 교재를 사서 행정사를 준비한다는 것은 마치 파리를 잡는데 파리채 가지고 잡으면 될 것을 이만한 벽돌 가지고 잡는 격이에요. 그래서 공무원 관련 교재는 따로 사실 필요 없고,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수업을 하는 과정에서 여러분 시험과 관련성이 있는 그러한 공무원 문제를 갖다 드리는 경우는 있어요. 그런 거는 저 믿고 풀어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아까 부교재 따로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분. 그냥 한 권만 가지고 계속 공부 잘 하시면 돼요. 이 책 저 책 왔다 갔다 그렇게 공부하실 필요 따로 없고요. 그 다음에 필기노트 따로 막 작성하시고 그러실 필요 절대 없겠습니다. 저와 이제 소통수단인데요. 네이버에서 이제 최욱진 행정학 검색을 하시면 제 블로그가 있고요. 유튜브 채널에 저를 검색하셔도 제 채널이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핸드폰으로 들어가셨을 때하고 PC로 들어갔을 때하고 그 화면 버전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을 좀 남기고 싶으면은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번째 칸에 탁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질문할 수 있는 란이 뜰 거예요. PC 버전 같은 경우에는 블로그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는데 우측 상단에 게스트란이 있어요. 여기 클릭을 하시면 글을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별도의 회원가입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자, 그럼 궁금한 사항 있으면 또 언제든지 질문 주시고요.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